사람으로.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 정말 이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죠, 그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이 말이죠. 진노의 자녀였는데, 그죠? 저 정말 진노의 자녀였어요. 제 과거를 아는 사람들은, 응? 과거를 아는, 어? 사람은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죠? 과거가 있죠, 지금. 응? 과거가 정말 복잡하죠, 제가. 그래서 선교의 의미를 여러분들 단순하게 우리가, 응? 어디 가서, 어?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거 맞아요. 그렇게 해야 돼요. 영혼을 구원하고 이주민들을 섬겨야 되고 이러는 것을 넘어서 더 큰 의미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 나라의 선교를 우리가 한번 이렇게 묵상하자는 측면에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큰 명제를 한번 드리는 거예요. 선교의 의미는 훨씬 큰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훨씬 큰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훨씬 큰 것이죠. 우리는 교회하면 대부분 local church에 우리가 그냥 딱 박히죠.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교단, 또 우리 지역교회 이렇게 딱 잡히죠. 아니죠. 훨씬 큰 것이죠. 음? 훨씬, 교회는 훨씬 큰 것이죠. 그래서 이 대목에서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우리가 마가복음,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볼 것 같으면 주님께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렇게 나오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음? 가르치셨죠. 많은 것들을 산상수훈 이후에 많은 것들을 주님께서 제목제목 가르치셨죠. 대개 비유로 가르치셨죠. 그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했다 그랬죠. 천국 복음은 사실은 산상수훈에 그 전부 모든 것이 집중, 집약돼 있죠. 근데 산상수훈이 사실 굉장히 어렵죠. 그죠? 응? 맨 처음에 시작이 어떻게 되죠? 마태복음 오 장. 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되죠. 응? 응? 어떻게 보면은 불교 용어, 용어가 될 수 있지만 선문선답이죠. 그죠? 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그 다음에 마음이 또 뭐죠? 두 번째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응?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것이 바로 그것이 우리가 천국의 언어가 언어다 보니까 우리한테 잘 다가오지 않죠, 사실은. 천국의 언어다 보니까. 왜? 우리는 그동안 인본주의 안에서 그 지성과 지성으로, 그런 지성으로 우리는 그냥 우리, 우리가, 우리, 우리 심령이, 우리 생각이 그렇게 꽉 차 있으니까 이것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 잘 안 들어와요. 그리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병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죠? 보니까 병과 약한 것. 음? 병은 disease and sickness. sickness는 약한 것이죠. 그죠? sickness. 주님께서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바로 주님이 이렇게 사역한 것처럼 우리도 이제 사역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우리가 대위임령으로 우리가 많이 하죠. 그래서 거듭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베풀고. 그래서 여, 예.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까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너희는 가라고 돼 있죠. 가라고 돼 있죠. 그래서 가는 것에 우리가 주안을 두죠. 근데 사실 가, 가기에 앞서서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어, 어디 한번 누가 찾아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땅이.